오늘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 모두 위에 우로부터 내리시는 은혜와 평강 충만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령 강림절 후 스무째 주일 어, 말씀으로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모든 말씀이 그렇습니다만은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 받는 은혜가 굉장히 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저에게, 어, 저에게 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윤 목사 똑바로 해. 그 얘기예요. 윤 목사 너 똑바로 해. 너 그동안 한 것을 내가 다 알아. 너 똑바로 해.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전에 먼저 제 자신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저를 향한 말씀으로 오늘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리고 회개하고 또 반성하고 또 회중인 여러분들에게 엎드려 어, 죄송합니다. 요거밖에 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라고 용서를 빌어야 하는 그런 은혜를 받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들으시면서 제가 받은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함께 내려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다룬 복음서가 네 권이죠. 이렇게 복음서가 네 권인 이유는 복음서를 기록한 저자들이 자신의 복음서를요, 예수님의 자서전과 같은 역사적 사실을 나열하는 전기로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가장 구체적인 증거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예수님의 자서전과 같은 전기를 기록하려고 했다면은 한 권으로서 충분하고요, 네 권이 다 같아야 돼요. 그런데 이 네 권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 복음서 기자들은요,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전해 내려오던 예수님의 이야기를, 그 자료를 수집하여서 자신이 전하려고 하는 의도에 따라 그 자료들을 설교 형태로, 케리그마, 설교 형태로 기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서마다 나름대로의 예수님의 특징이 있고요, 전하려고 하는 강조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서를 읽을 때에는 이 복음서 저자들이 이 자료를 통하여 무엇을 이야기하려고 하는지 그것을 파악하려고 애를 써야 해요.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도 다른 복음서와 비교해 보면은 여러 면에서 다르게 편집되어 있어요. 세 가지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실족해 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라고 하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내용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지만은 비슷하질 않아요. 아주 많은 부분에서 서로 달라요. 그리고 오 절부터 육 절까지는 믿음을 더하여 달라라고 하는 제자들의 요청이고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종의 의무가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는 내용인데 이거는 다른 복음서에는 없어요. 오직 누가복음에만 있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누가복음은, 복음 저자는 이 세 가지 내용을 연이어 묶어놓고는 나름대로 무엇인가를 전하려고 하고 있어요. 오늘 그것이 무엇일까? 다른 주간보다도 하여간 이 본문을 이해하려고 하는 준비가 굉장히 길었고 받은 은혜가 더 큰 것 같아요. 오늘 도대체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은 앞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하여서 이야기를 통하여 바리새인들에게 교훈을 줬어요. 그건 바리새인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일 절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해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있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이 말씀을 통하여 분명한 것은 제자들을 교육하기 위하여 하신 말씀이에요. 아, 이 말씀이 제게 얼마나 가슴 저리게 아주 비수같이 들렸어요. 실족해 하는 것은 없을 수 없으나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저주받아라. 저주받아라. 여기서 실족해 하다라고 하는 말은 스칸달리조라고 하는 말인데요. 죄짓게 하다, 걸려 넘어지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거나 신앙적으로 걸려 넘어지게 하고 어려움을 겪게 하는 일이 일어날 경우에는 그 책임은 실족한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든 사람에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참으로 불행한 사람이다. 오늘 이 절에 보니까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만든 사람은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는 편이 낫다. 목사가 그런 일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아프게 하고 여러분들을 신앙적으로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 그래요. 차라리 연자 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빠져 죽는 편이 낫다. 이 말씀은 제자들의 공동체, 오늘날 말하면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말씀이에요. 공동체 구성원 중에 누군가가 그 안에 어떤 사람으로 인하여 잘못하게 되었을 때에 잘못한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잘못하게 만든 사람에게 엄중한 책임이 있어야 한다. 엄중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그러므로 서로가 서로에게 조심하여 다른 사람을 실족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제자들은요, 성도들은요, 서로 서로 바른 길을 가도록, 잘못되지 않도록 서로 돌봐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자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조심해야 한다는 얘기예요. 혹 나의 실수로 다른 사람이 죄를 짓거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한다. 그 말씀이에요. 무심코 연못에 던진 돌멩이 하나가 애꿎게, 하나에 애꿎게 맞아 죽는 개구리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요, 그 책임을 돌을 던진 사람에게 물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교회 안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죄짓게 하거나 신앙적으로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은 연자 맷돌을 목에 달고 죽을 만큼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것임을 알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윤 목사 똑바로 해. 윤 목사 똑바로 해. 이어 예수님은 공동체 내에 죄를 짓게 하는 사람이 있, 짓는 사람이 있으면은 경계하고 회개하면 언제든지 용서하고 또 받아줘야 함을 말씀하시죠. 경계하다라고 하는 말, 여러 번 얘기를 드렸던 말씀입니다. 에피티마오, 에피티마오. 이 말은 멀리하거나 살피라고 하는 소극적 의미가 아니에요. 꾸짖고 책망하라고 하는 적극적인 의미예요.
즉, 잘못에 대하여 미온적인 태도를 취하지 말고 범죄가 얼마나 중한 잘못인지 인식하도록 꾸짖어라. 그러나 비판과 징계를 목적으로 꾸짖지 말고 죄로부터 돌아오도록 하는 사랑으로 해야 한다. 그러기에 하루에 일곱 번 죄를 짓고도 회개하거든, 여기서 일곱 번이라고 하는 얘기는 무제한의 수야예요. 일곱 번 죄를 짓고 일곱 번 돌아와서 용서를 빌면은 언제나 받아들여라. 언제나 받아들여라. 그런 얘기예요. 이와 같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 곧 실족해서는 안 된다. 죄를 지을 때는 사랑으로 경계해야 한다. 회개하면 언제든지 용서해야 한다라고 하는 이 가르침, 이 가르침은 공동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신앙 안에서 하나 되도록 하라는 교훈이에요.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은 서로를 신앙으로 온전케 하도록 하는 피차에게 책임 있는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서로 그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이 공동체가, 교회가 온전히 유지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오 절에 보니까 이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을 했어요. 어떤 요청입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여러분, 믿음을 더하여 달라니요. 어찌 보면은 갑작스럽고 생뚱맞은 요청인 것 같아요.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그러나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요청은 정말로 타당하고 필요한 것이었다고 생각돼요. 무슨 말씀입니까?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지 않는 일, 그리고 다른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경계하는 일, 그리고 잘못하고 회개할 때 언제든지 용서해 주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우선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지 않도록 자신을 항상 돌아보며 조심해야죠. 죄를 지은 사람을 꾸짖어 돌아오게 할 만큼 자신을 지켜야죠. 또 죄 지은 사람이 회개할 때는 언제나 용서해 줄 수 있는 넓은 포용력을 갖춰야죠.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은 공동체를 신앙 안에서 온전하게 이끌어가기 위하여 아주 큰 믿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면의 말씀 앞에 자신들의 믿음을 보니 그 일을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함을 느꼈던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라고 요청을 했던 거예요.
이런 제자들의 요청에 예수님의 대답이 어떠했습니까? 육 절 이하를 보세요. 주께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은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우라 하였을 것이 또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어서 칠 절부터 십 절에서 주인과 종의 이야기를 들려주신 거예요. 밭을 갈거나 양을 치는 종이 그 일을 마치고 돌아왔다고 해서 주인이 야, 너 수고했다, 와서 앉아서 밥 먹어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뭡니까? 오히려 주인의 먹을 것을 준비해야 되고 주인이 식사를 마칠 때까지 옆에서 시중 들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다 했다고 해서 주인이 그에게 고마워, 그 얘기 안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은요, 주인과 품꾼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인과 종의 이야기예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인과 품꾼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인과 종의 이야기예요. 이 품꾼이라고 하는 미스티오스라고 하는 이 말과 종이라고 하는 둘로스라고 하는 말은 전혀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은 품꾼은요, 주인과 고용계약에 따라 정하여진 시간과 정하여진 일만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일을 마치면은 주인과 동일한 위치와 자격을 갖는 자유인이에요. 그러나 종은 아니죠. 종은 달라요. 종은 자유인이 아니에요. 주인에게 예속된 노예예요. 또한 계약의 만료라는 것이 없이 주종관계는 영원해요. 그러므로 일을 마쳤다고 해서 주인과 같은 상에서 먹을 수 없어요. 주인을 위하여 음식을 준비하고 주인이 먹을 동안 수종을 들어야 해요. 그리고 그렇게 종이 주인을 위하여 충실히 할 일을 다 했다고 해서 주인은 그에게 고마워, 그렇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무슨 의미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별히 믿음을 더하여 달라라고 하는 이 제자들에게 겨자씨만한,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다면 뽕나무더러 바다에 심그와도 순종하였을 것이라는 말씀에 이어서 이와 같이 주인과 종의 이야기를 하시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무슨 의미로 왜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다름 아니라 여러분, 제자들은요, 믿음을 양적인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양적인 개념으로 더 많이. 그래서 믿음이 더 많으면, 즉 지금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지면 더 큰 역사를 나타낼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지금 자신들의 믿음은 아주 작은 것이기에 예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 권면대로 공동체를 신앙으로 이끌고 나가기에 부족하다. 그러니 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야 되겠다고, 보다 더 많은 믿음이 필요하겠다고, 그래서 믿음을 더하여 달라라고 요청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 이야기와 주인과 종의 이야기를 통하여 얘들아, 믿음이라고 하는 성격이 뭐냐를 가르쳐 준 거예요. 믿음은, 믿음은 양적인 것이 아니라 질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양적인 것이 아니라 질적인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 준 거예요. 겨자씨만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 이야기를 통하여 믿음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나타내는지, 곧 뽕나무를 바다에 옮길 만큼 엄청난 능력을 나타내는 것임을 알려줬어요. 믿음이라는 그 자체가. 또 주인과 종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믿음이란 주인을 위하여 해야 할 일에 충성하고 모든 일에 충성하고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이 겸손한 종과 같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자신의 신분을 잊지 않고 맡은 일에 헌신하는 것임을 알려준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여러분, 제자들이 요청해야 할 믿음은요, 진정 가져야 될 믿음은요, 더 많은 양의 믿음이 아니라 본문의 종처럼 맡은 일에 충성하고도 무엇을 바란다거나 또는 자신을 드러내거나 하지 아니하고 그저 무익한 종이 할 일은 한 것밖에 없습니다라고 자신을 낮추는 그 겸손한 믿음, 이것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을 실족하는 일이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또 형제가 잘못했을 때 엄히 경계할 수 있도록 자신을 지켜야 한다. 또 죄 지은 사람이 회개하면 언제든지 용서해주는 포용력을 갖춰라. 그러므로 공동체를 신앙 안에서 온전하게 하라 하시면서 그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것은 보다 더 큰 믿음, 곧 겨자씨보다 더 큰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다 하고 나서도 자신을 낮추는 겸손한 믿음, 이거 가져라. 이게 있어야 한다. 여러분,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우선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누구를 넘어뜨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도록 늘 자신에게 조심해요. 여러분, 제가 그러지 못해서 죄송해요. 연자맷돌을 목에 달고 바다에 떠질 만큼 큰 죄를 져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은 교만한 사람들로부터 나타나죠. 우쭐거리고 남을 비난하기에 상처를 입혀서 넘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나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렇지가 않아요. 또 겸손한 사람은요, 주인의 뜻에 순종하여 항상 자신을 돌아봐요. 자칫 실수나 하지 않을까? 알게 모르게 범죄나 하지는 않을까? 하나님 앞에 늘 겸손히 자신을 지켜나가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혹 잘못한 사람을 꾸짖을 때는 비판하고 정죄하는 꾸지람이 아니라 어찌하든지 죄악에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꾸짖게 되지요. 그러니 그런 사람의 꾸지람에 잘못된 사람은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어요. 또 겸손한 사람은요, 언제나 자신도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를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인정하기에 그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고 그리고 회개하고 용서를 비는 사람을 언제든지 따뜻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요. 무한한 포용력으로 회개하는 사람들을 받아들여요. 이렇게 성도들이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공동체는 신앙으로 하나 될 수가 있으며 언제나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도중에 하신 말씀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예루살렘을 향하신 예수님의 발걸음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시작되어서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마감이 돼요. 근데 오늘 요 십칠 장 말씀은, 오늘 본문 말씀은 예루살렘에 거의 도달하실 막바지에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동안 끊임없이 가르치셨어요. 지난 주일 말씀처럼 종교 지도자들을 가르쳤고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제자들도 가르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올라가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목적은 뭔가요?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던 대로 관광하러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함이잖아요. 곧 인류의 죄를 대속하는 속죄제물로 당신을 십자가에 내놓으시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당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 하심이었지요. 예수님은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언제나 기꺼이 순종하신 분이에요. 그러하기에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에서 보듯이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고 피하라고 하는 바리새인의 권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길을 포기하지 아니하셨어요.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 나는 오늘과 내일 모레 내 갈 길을 가겠노라. 발걸음을 돌이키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 발걸음은, 이 예루살렘을 향한 발걸음은 다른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일이 아니요 오히려 죄악에서 건지기 위함이었죠. 또한 죄인들을 경계하고 회개시키게 함이었어요. 그리하여 당신이 달려 죽으신 십자가를 통하여 넘어진 사람은 일어났고요, 그 어떤 죄를 지은 사람일지라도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의 품에 안겨 용서를 받게 됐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었는데, 이것이 바로 저 초대교회로부터 오늘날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의 교회예요. 그리고 팔복교회도 여기에 속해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길에 함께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얼마 후, 얼마 후 당신의 십자가를 통하여 이룩될 공동체, 곧 교회를 위하여 오늘의 말씀으로 권면하신 거예요. 얘들아, 너희가 진정 나의 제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도록 보냄받은 종 곧 사도라면은 교회가 사랑으로 온전히 유지되기 위하여 실족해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돼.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사랑으로 경계해야 돼. 그리고 하루에 일곱 번 죄를 짓고 회개하고 용서빈다면 그 누구라도 언제나 포용해야 돼. 그리고 그 일을 위하여서 겸손한 믿음을 가져야 돼. 이것을 가르친 거예요. 모든 일을 충실히 수행하고서도 자신의 공적을 드러내며 이에 상응하는 어떤 보상이나 대접을 받고자 하지 마라. 오히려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그저 할 일을 한 것밖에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종처럼 겸손하라고. 이것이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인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 곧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믿음을 갖는 것이라고. 이거 알아야 돼. 이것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겸손한 종의 믿음이 오늘날 저에게, 그리고 우리들의 믿음이어야죠. 그리하여 우리 팔복교회도 우리들의 겸손한 믿음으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거룩하게 유지되어야 할 것이죠. 하나님의 종으로 맡겨진 우리들의 책무를 충실히 수행할 뿐만 아니라 수행한 이후에도 그 어떤 영광스러운 대접받고자 하지 아니하며 오히려 다른 성도들을 무한한 사랑으로 보살피고 포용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죠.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소서. 여러분, 우리에게 겸손한 믿음을 도와소서. 저의 고백이 되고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 우리 팔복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봉헌연가 함께 부르겠습니다.